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진구민 여러분, 그리고 전은혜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오늘 제287회 광진구의회 정례회에 2026년도 예산안을 제출하고 심의를 요청드리면서 내년도 구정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드릴 수 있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올해는 광진 재창조 원전으로 30년 만에 이전한 청사에서 새로운 도약을 시작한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 특히 광진구 도시발전을 위한 구민의 염원과 의원님 여러분의 협조가 더해져 마련된 2040 광진 재창조 플랜 실행으로 광진구의 도시위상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갤럽에서 실시한 2025 구민 만족도 조사에서는 97.3%에 달하는 구민께서 광진구가 잘하고 있다고 평가해 주셨으며 95.7%의 구민께서 향후 5년 뒤에도 광진구에 살고 싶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서울시 생활만족지수 조사에서는 살기 좋은 도시로 서울시 자치구 중 2위를 차지하였고 주거 쾌적도와 생활환경 분야에서는 1위를 차지하여 민선 8기 구민 행복을 위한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현장에서 구민과 소통하며 배운 의견을 정책으로 실행하며 의미 있는 성과도 이루어냈습니다. 개청 이래 최초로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2년 연속 1등급 달성, 선제적인 재난대응체계를 구축하여 2025년 재난관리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대통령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공약 이행과 정보공개 평가에서 3년 연속 최고 등급을 달성하였으며 청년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주거 안정기금 조성, 청년 월세 지원, 화양생활지원센터 조성 등으로 3년 연속 청년 친화 헌정 대상에서 소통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오래된 숙원도 해결해 가고 있습니다. 건대 입구역 주변 불법 노점 74개소 정비를 포함해 민선 8기의 소통과 원칙을 기반으로 불법 노점 192개소를 정비하여 주민들에게 깨끗하고 걷기 좋은 거리를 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군자역 사거리 동측면에 횡단보도 설치도 11월 교통심의회를 통과하여 내년이면 지역 주민의 오랜 숙원이 일부 해소될 것입니다.
광진구 민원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주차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공영주차장을 건설하고 개발 예정지와 유휴지를 활용하여 임시주차장을 조성하는 등 민선 8기 들어 총 925면의 주차장을 확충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도시개발과 함께 주차장 공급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민생 안정을 위한 노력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올해 광진사랑 상품권, 광진 땡겨요 상품권 250억 원을 발행하고 골목형 상점가 2개소를 새로 지정하여 소상공인과 골목상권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어르신 일자리를 확대하고 자양노인복지관, 경로당 등 노인복지시설을 개선하였으며 외식데이, 노래교실 등 프로그램을 보강하여 고령화 시대에 발빠르게 대응하였습니다. 또한 보훈가족을 위해 배우자 수당을 신설하는 등 보훈가족에 대한 예우를 강화하고 200가구 보듬기 지속 추진, 119 주택 확대 추진 등으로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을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광진구의 노력은 2025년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 최고 등급 달성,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노인복지기여 우수자치구 선정, 대한민국 범죄예방대상 장관상, 한국에너지대상 장관상 등 다양한 지표와 평가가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광진구가 이처럼 살기 좋은 도시로 발전한 데에는 구정 발전을 위해 변함없는 신뢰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광진구민 여러분과 이 자리에 계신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그리고 광진구 전 직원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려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구민 여러분, 그리고 전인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2026년은 민선 8기의 마무리이자 민선 9기가 시작되는 해입니다. 지난 3년 반 동안 구민들께서 호응해 주신 정책은 더욱 개선 발전시키고 광진구의 미래 발전을 이끄는 성장 동력에 행재정을 집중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광진구의 재정 여건은 녹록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고물가, 저성장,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 등 대내외적인 경제 상황은 매우 어렵습니다. 세입 여건은 둔화되고 복지, 돌봄, 안전 등 필수 지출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올해 중앙정부의 일방적인 민생회복 소비 쿠폰 발행과 환경 공무직에 대한 통상임금 지급이 판결로 확정되어 광진구는 유례없는 큰 재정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광진구는 재정의 본래 역할에 충실하도록 지출 구조를 개선하고 전략적으로 재원을 배분하여 광진구의 성장을 이어가겠습니다.
광진구는 선택과 집중을 통한 건전재정 원칙 아래 사업의 타당성을 검토하여 시급하지 않은 예산을 삭감하고 인력 운용과 행정 운영의 기본 경비도 과감하게 구조조정하여 한정된 재원 속에서도 국민에게 꼭 필요한 사업에 재원을 배분하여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하였습니다. 2026년도 예산안의 주요 편성 방향은 광진구 성장 동력인 지역 개발과 균형 발전, 인구구조 변화에 대응한 생애주기별 상생복지사업, 국민의 삶을 지탱하는 민생경제를 세심히 챙기고 깨끗하고 안전한 생활환경 조성 등 네 가지 큰 틀에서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이러한 기조로 편성한 2026년 예산안 규모는 올해 예산보다 약 4% 335억 원이 증가한 8,537억 원으로 회계별로는 일반회계 8,073억 원, 특별회계 464억 원이며 기금 규모는 1,091억 원으로 기금을 포함한 예산 총 규모는 9,628억 원입니다. 다음은 예산안 각 부분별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역개발과 균형 발전을 통해 미래성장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중곡권역에 44억 원을 투자하여 통학로 및 제설 취약구역에 열선을 설치하고 주민들을 위한 쉼터, 중랑천 북카페 등을 조성하겠습니다. 소아청소년 진료소 부지에는 공영주차장, 노인여가복지시설, 다목적 체육장, 진로진학센터, 독서실 등 부족한 기반시설을 조성하여 도시균형 발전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어린이 문화센터 건립, 광장동 주민센터 신축 등 국민에게 꼭 필요한 생활 SO 시설을 꾸준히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어린이 대공원을 미래성장 거점으로 삼아 주변 지역을 고밀 명품 주거단지로 개발하여 서울형 센트럴파크로 조성하는 어린이 대공원 주변 도시공간 재구조화 사업과 자양 3동, 중곡 1동 주택 재개발 사업 등에 14억 원을 편성하여 주거정비 사업을 지원하겠습니다. 도시철도 2호선 지하화 사업의 구체적 추진을 위해 재정적, 행정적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광진구의 미래 발전을 위해 광진구가 가진 성장 잠재력의 재정을 투입하여 지역개발을 통해 기업이 들어오고 경제가 살아나며 일자리가 창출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둘째, 생애 주기별 상생복지를 추진하여 모든 국민이 건강하고 행복한 광진구를 만들겠습니다. 저출생 고령화에 대응하고 취약계층 및 청년을 지원하기 위해 전체 예산의 약 55%인 4,717억 원을 보건복지사업에 배분하였습니다.
첫 만남 이용권 31억 원, 첫돌 축하금 7억 원, 광진형 산후조리 경비에 3억 원을 편성하여 출생률 제고에 힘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어르신 복지를 위한 1,510억 원을 편성하여 초고령 사회에 대비하겠습니다. 주요 사업은 기초연금 지급, 어르신 일자리, 노인 맞춤 돌봄, 장기 요양급여 부담, 경로당 운영 지원과 노인복지관 운영 등입니다. 본격 추진하는 통합돌봄에 3억 원을 편성하여 보건의료, 건강, 요양, 돌봄 및 주거 등 분야별 맞춤 통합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경로당 외식대회에 3억 6천만 원을 증액한 8억 6천만 원, 저소득 어르신 급식 지원 사업에 9억 5천만 원을 배분하여 끼니 걱정 없는 건강한 광진구를 만들겠습니다. 또한 보훈 애우수당 증액, 참전 배우자 수당 지급, 국가유공자 무상중식 지원 확대 등 보훈행정에 11억 원을 증액한 49억 원을 편성하여 보훈 대상자분들의 희생과 헌신에 보답하겠습니다. 내년 3월 개관 예정인 청년복지관 운영에 2억 원을 편성하여 청년의 활기찬 일상을 지원하고 주거안정기금 4억 원과 서울청년센터 광진, 청년창업이름터, 청년문화생활 바우처 등 청년정책사업에도 10억 원을 편성하여 청년의 자립과 건강한 삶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소통행정을 통한 구민 체감 사업을 추진하여 민생 안정과 경제 활력을 통한 행복 광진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옛 청사시설을 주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하기 위해 3억 8천만 원을 편성하여 청소년과 어르신의 취미 여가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광진사랑 상품권과 광진 땡겨요 상품권 발행에 8억 원을 편성하고 광진형 특별융자 규모를 확대하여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어르신 일자리 149억 원, 공공근로 43억 원, 행복 일자리 10억 원, 장애인 일자리 30억 원, 총 232억 원을 편성하여 연 6천 개 이상의 공공일자리 제공을 목표로 취업 취약계층 지원과 민생 안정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마을버스 운수종사자 처우 개선에 3억 1천만 원, 마을버스 운송사업 재정 지원에 2억 6천만 원을 편성하여 마을버스의 안정적 운행을 지원하겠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교육과 광진구민의 풍족한 문화생활 향유를 위한 노력도 아끼지 않겠습니다. 학교 교육경비 보조에 5억 원을 증액한 85억 원을 편성하고 올해 12월 개관 예정인 광진 미래기술체험관 운영에 10억 원을 편성하여 미래기술교육을 선도하고 창의융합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관내 대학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협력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5억 원을 신규 투자하고 1,000원의 아침밥 지원 사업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문화예술단체 지원금을 4,600만 원 증액한 1억 9천만 원을 편성하여 지역 예술인의 창작활동을 지원하고 생활문화센터를 내년 1월에 조성 완료하여 구민 문화향유 공간으로 활용하겠습니다. 동호인 체육대회 개최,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사업, 유아 스포츠단 운영 등의 8억 원을 편성하여 구민 건강을 위한 체육활동 지원 사업을 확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안전하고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여 살기 좋은 광진구를 만들겠습니다. 쓰레기 주 6일 수거제에 184억 원, 생활 폐기물 및 재활용품 처리에 83억 원 등을 편성하여 광진구민의 자랑인 쾌적한 생활환경 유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관외 텃밭 조성에 1억 2천만 원, 마을 정원사 양성에 5,500만 원을 신규 편성하고 녹화 지원 사업에 2억 원을 편성하여 도심 경관 개선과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군자역 주변 자양초, 장안초 등 학교와 마제거리 주변 등의 지중화 사업을 추진하여 가로 환경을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집중호우, 폭설 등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복합 다변화되는 도시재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구민 안전 분야에 대한 투자를 강화하겠습니다. 노후 하수관로와 하수시설물을 정비하여 집안 침하와 침수 피해를 예방하고 동의초, 양진초, 장안초, 대원고등학교 등 통학로 주변과 중곡 4동 등 제설 취약 지역에 열선을 설치하여 겨울철 안전사고를 방지하겠습니다. 능동로 가로등 개량공사와 가로등, 보안등 유지관리를 통해 조도를 높여 야간 보행 환경을 개선하겠습니다. 안전 취약 지역에 신규로 CCTV를 설치하여 군인이 안심할 수 있는 범죄 예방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년도 구정운영 방향과 예산안 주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진구민 여러분, 그리고 전인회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2026년도 예산안은 국민의 민생과 안전을 챙기고 광진구의 미래 발전을 위한 지역개발 및 균형 발전을 안성하기 위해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국민의 의견을 듣고 전 직원이 꼼꼼하게 준비한 예산안입니다. 힘든 과정을 거쳐 어렵게 편성한 예산안인 만큼 소중한 세금이 한 푼도 헛되게 쓰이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6년도 예산안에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의 각별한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